네, 안녕하세요. 제임스정입니다. 어느덧 1051회 최종 분석이 됐네요. 이번에 5게임 번호들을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좀 분산을 시켰는데요. 나올 수 있는 번호들을 5게임 안에 다 넣다 보니까 이렇게 분산이 됐는데, 그래도 좀 승률을 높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넣어봤습니다. 3개 들어간 숫자들은요, 14, 16, 21, 29 3개를 넣습니다. 그리고 17, 29, 41을 2개 넣고요. 13, 28을 2개, 그리고 나머지 12부터 37까지 한 개씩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들어간 숫자가 총 30개 번호가 5게임 안에 넣었습니다. 이번 주 2끝수, 4끝수, 1끝수, 그러니까 1, 2, 5끝수, 1끝수, 2끝수, 5끝수가 잘 안 나오는 숫자로 보이고요. 나머지 여기에 들어간 숫자들은 나올 가능성이 있는 끝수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4, 14, 예, 14, 14, 그 다음에 16, 16, 16, 21, 21, 21, 3개, 그 다음에 17 2개, 그 다음에 19가 2개요. 예. 그 다음에 41이 2개, 그 다음에 13이 2개요. 13이 2개, 네, 28번 2개, 그 다음에 이제 각 하나씩이죠. 12, 18, 23, 24, 26, 27, 34, 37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29도 3개, 예. 그렇게 해서 모든 조합이 다 들어갔는데요. 여러분에게 이렇게 조합을 드리다 보니까 조합을 또 만들고 또 조합을 또 개수에 맞춰서 늘리고 하다 보니까 아이고, 조합 박사가 되겠어요. <laughs> 그 총 개수만 알면은 뭐 15개, 뭐 17개, 18개, 예상하는 번호가 15개, 16개, 17개, 18개, 20개 이렇게 되면 그 숫자만 가중치를 두어서 그 조합에다 넣기만 하면 이제 자동으로 조합이 되기 때문에 엑셀로 그러니까 이제 그 번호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그 번호들을 제가 오픈 채팅에 모이신 분들한테 제가 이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나눔 조합이죠. 예, 무료 나눔 조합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 영상의 댓글을 보시면은 그 링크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무료 나눔 조합을 5게임씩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을 보시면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번 회차도 여러분께서 분석을 잘 따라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clears throat> 이번에 제가 그 확률을 75%로 봤습니다. 분석이 깨지고 그 다음 회차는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75%로 봤는데 75%도 높은 겁니다. 그래서 이 분석을 참고하시고요. 하여튼 1052회, 이 1051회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1052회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1052회도 만약에 잘못 나왔다 해도 1052회를 참고를 하셔서 좋은 성적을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요. 저희 채널은 좌절 낙심 금지구역입니다. 예, 절대 좌절 금지하시면 안 됩니다. 하여튼 1052회도 기대해 주시고요. 이번 회차도 제가 열심히 정확하게 한다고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참고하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